이제 곧 어버이날이잖아. 너는 엄마 아빠한테 드리고 싶은 선물 있어?
그 꽃 이름이 뭐였지?
나는 카네이션 모양 색종이를 접어서 드리려고. 그 안에 편지를 써서 엄마 아빠께 드리고 싶어. 돈이랑 카네이션? 나는 색종이를 잘 못 접으니까 작년에도 돈이랑 카네이션이랑 같이 드렸는데 엄청 좋아하시더라고. 이번에도 용돈을 열심히 모아서.
완전 효녀야, 효녀. 칭찬해.
고민 인형을 엄마 아빠 커플 세트로 고민을 털어놓을 수 있는 살짝 막 요만한 인형 같은 거 막 사드리면 가방에 달고 다니면서 걱정 인형.
완전 그러니까 뭔가 고민 상담해주는 인형 같이 살짝 그런 건.
<laughs> 그치, 그치.
아빠, 뭐 엄마 다 좋아하시거든, 노래를. 노래방 마이크 같은 거를 한 개 사가지고 주말 막 그럴 때 계속 같이 노래하면서 노래 배틀도 하고 막 그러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
오, 재밌겠네. 막 손편지도 괜찮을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손편지는 오래오래 간직할 수 있잖아.
맞아, 맞아. 서프라이즈 같은 거 해가지고 그런 것도 하면.
나는 카네이션 꽃이랑 꽃다발을 드리고 싶어.
편지랑 카네이션 한 송이 줄 거야.
<laughs> 나는 장미도 몇 송이 드리고 싶어. 엄마가 장미를 좋아하시거든. 나는 미래에는 집을 지어서 5층짜리 집을 지어서 캠핑카도 사드리고 싶고 공원도.
그럼 난 지구를 사드리겠어.
그럼 나는 태양계를 사드리겠어.
그럼 난
엄마 아빠한테 꽃다발과 그다음에 편지를 드리고 싶어. 그다음에 부모님 사진을 예쁘게 꾸며서 액자에 넣어서 드리고 싶어. 그렇게 하면 예쁜 추억도 쌓고 감동? 이런 거를 드리고 싶어서.
나는 두 분께 카네이션 한 개씩 손에 쥐어드리면서 전과목 올백 시험지를 같이 드리고 싶어.
응.
내가 올백 시험을 맞았다는 걸 비밀로 하고 있다가 깜짝 서프라이즈를 해드리면 감동을 먹으시지 않으실까?
그럴 수 있겠다.
엄마 아빠에게 편지를 써주고 싶고 그리고 향수를 사주고 싶어요. 쿠폰 만들기 쿠폰을 한 12장 정도 만들어서 부모님 기쁘게 해드리고 싶어요. 하루 왕 되기, 그 다음에 모닝콜 해주기, 뽀뽀 쿠폰, 안마 한 번이라도 마음대로 해주기.
공부 열심히 하기. 모든 전국의 어린이들의 마음도 같겠지만 사랑? 우리의 사랑이나 뭐 진심 어린 편지.
매일 아침 뽀뽀 안아주기 이런 거.
나 그거 맨날 해줘요.
뭐 인사. <laughs> 나도 맨날 해주지만 더 열심히 아주 열정적이게 <laughs> 파이어하게 이제 소원권을 만들어가지고 엄마한테 소원을 다 적으라고 하고 엄마가 이제 이렇게 탁 뜯어서 나한테 소원권을 내면 내가 그 소원을 이루어드리고.
열정적이게 파이어하게. 너무 좋은데? 나는 엄마가 아침에 출근을 하실 때 어떨 때는 막 8시에 오시기도 하고 그때까지 목이 마르실 거 아니야. 그 커피를 아침에 사서 가시는데 텀블러가 있어. 근데 그 텀블러가 요만하거든? 그래서 엄마한테 이만한 텀블러를 사서 하루 종일 목을 축일 수 있는 그런 거.
나는 1등인 대상 트로피를 드리고 싶어. 내가 좋아하는 분야에서 1등을 해오면 엄마도 나에게 투자한 게 있으시니까 기쁘시지 않을까?
엄마 아빠에게 편지와 돈을 드리면 좋아하실 것 같아. 편지는 나의 마음이 들어있고 돈은 우리가 받으면 좋으니까 어른들도 받으면 좋아하지 않을까?
김동.
나는 돈을 모아서 드리면 좋아할 것 같아. 카네이션도 접어서 드리면 좋아할 것 같아. 배지로.
안아드리거나 뽀뽀해드리는 것도 또 돈도 모아서
그러면 돈을 모아야 하니까 다이소를.
갈 수가 없을 수도 있지만 이번까지 돈을 많이 쓰고 그 다음부터 뭔데?
그 다음부터 모으면 되지. 요리를 해주시면 좋아할 것 같아. 왜냐면 엄마가 맨날 밥 해주기 귀찮다고 하시거든. 그래서 음식을 엄청 많이 해주면 좋아하실 것 같아.
근데 내가 요리할 때를 내가 요리 엄청 잘하거든? 엄마가 막 계란찜도 해달라고 하고 뭐 김치볶음밥도 해달라고 막 하는데 그때 또 소고기 묵국도 해드리고 싶어.
엄마는 향수를 가장 좋아하고 아빠는 왁스를 제일 좋아해요. 근데 왁스가 뭐야, 찬준아? 머리에 바르면 딱딱해지는 거. 아, 엄마가 좋아하는 거는 김부각. 김부각 선물해줄 거예요. 김부각 맛있대요. 아빠가 좋아하는 거는 저래요. 저를 그러니까 저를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야, 일어나, 찬준아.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자리에서 최선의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지금 나는 동요를 하고 있잖아.
응.
그 자리에서 연습을 엄청 많이 해서 자신감 있게 무대를 올라갈 수 있도록 연습하는 모습. 그런 것들을 보여주고 싶어.
오. 그리고 넌 또 노래를 잘 부르니까
언니도 잘 불러. 고마워, 칭찬.
시험을 100점 맞아 <laughs> 오는 게 엄마가 기뻐하실 것 같아.
그거 진짜 좋다. 맞아, 엄마 아빠가 기뻐하실 것 같아.
맞아. 내가 요즘 성악을 하잖아.
맞아, 맞아.
근데 그걸 또 열심히 연습하는 모습을 보면은 아, 성악 시키기 잘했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드시면서 뿌듯해하실 것 같아.
맞아. 진짜 뿌듯해하실 것 같아.